안녕하세요. 임신맘, 예비맘, 태교맘 어머님들 오늘도 반갑습니다. <laughs> 태교 코칭 강사 박소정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요, 어, 출산용품 관련해서 아기띠 말고 다른 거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생후 아가가 태어나서 한 삼 개월 때까지는 어머님들이 꼭 아기띠 말고 이 제품을 관심 가지셨으면 좋겠고 또 이 제품을 좀 쓰셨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캥거루케어 관련해서 왜 캥거루 케어가 어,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어떤 아기띠 대신으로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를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어머님들과 함께 아버님들도 이 영상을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죠.
꼭이요. 자, 인형을 준비했어요. 음, 저희 넷째예요. 어떻게 신생아 케어를 해야 될까요, 선생님? 뭐 아기띠는 언제 쓰면 좋을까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시는데, 그러기 이전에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십 개월 동안 뱃속에 아가가 어떠한 자세로 있었느냐를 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아무리 어머님들 아가 태어나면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워서 앉으시면 안, 안으시면 안 돼요. 속싸개는 꼭 하셔야 돼요. 뭐, 뭐 어떻게 안으셔야 돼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그것보다 더 먼저 돼야 되는 것이 십 개월 동안 우리 아가가 어떠한 자세로 있었느냐를 이해하시게 되면, 아, 내가 왜 속싸개를 해야 되는지, 속싸개를 할 때 아가의 어떤 자세를 취해서 속싸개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아가가 어떻게 내가 안고 아가를 케어해야 되는지를 조금 더 이해하시고 잘 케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뱃속의 아가는 어머님들은 어떠한 자세로 있냐면은요, 팔을 위로 이렇게 올리기도 하고 한 손은 가슴에 있고 팔을 올리기도 하고 손가락을 빨기도 하지만, 이제 세상에 태어날 준비를 하면서 아가는 이렇게 두 손을 가슴으로 모은 자세, 그 다음에 다리 역시, 자, 저, 제 얼굴 어머니 안 보여도 되죠? 아가가 중요하니까. 아가는 다리, 아가 다리는 어떠한 자세냐면요, 쭉 뻗어 있는 자세가 아니에요. 다리를 이렇게 고-, 교차된 자세에서 이렇게 구부리고 있어요. 개구리 자세라고 이걸 표현해야 될까요? 쭉 뻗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구부린 자세로, 요런, 요런 자세로 아가가 있는 거예요, 어머님들. 음, 이 자세를 이해하셨다면 엄마의 뱃속은 어때요? 중력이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세상에 딱 태어나면 어때요? 다리 막, 어, 그 다음에 팔도 막 허우적대고 하니까 아기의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속싸개로 이렇게 해주는 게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리도 쭉 뻗치는 게 아니라 약간 구부리면서.
음, 어떤 걸 말씀드리고 싶으냐면은요, 아가가 태어나서 너무나 불안하고 음, 엄마가 이렇게 안아주기를 원하고 엄마의 심장 박동 소리를 계속해서 듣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너무 뱃속의 환경과 바깥의 환경이 딱 분리되는 것보다는 한 생후 이, 삼 개월 때까지는 이렇게 조금 차츰차츰 그 연결고리를 가져가는 게 좋죠. 음. 그래서 아주 이 세상은 다른 세상이야 라고 이 세상에 막 적응시키기보다는 아, 삼 개월 때까지는 어머님들이 캥거루 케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안을 때도 이렇게 세워서 앉는 것은 척추라든지 고관절이 아직 약한 상태에서는 굉장히 무리가 가기 때문에 아가 안을 때도 항상 옆으로 엄마의 심장하고 가까이, 그리고 엄마의 젖꼭지에서 양수의 냄새가 나는 것을 맡음으로써 아가가 안정감을 갖고 아, 내가 엄마 뱃속에 또 있나 라는 착각을 일으킬 수 있도록 항상 아가는 이렇게 옆으로 해서 바짝 이렇게 요런 높이로 해서 안기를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머님들 언제까지 아가를, 오늘 하루 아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육아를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어진단 말이에요, 육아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유모차가 필요하고 어쩔 수 없이 아기띠가 필요하고 육아용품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아기띠가 안 된다라고 하면 힙시트는 되나요? 뭐 또 이렇게 질문을 하세요. 네, 맞아요. 계속 이렇게 안고 있을 수가 없고 아빠도 이렇게 앉는 게 굉장히 서툴기 때문에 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가는 너무 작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몸은 막 긴장되니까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가가 잠투정이 있게 되면은 또 계속 안, 안, 안고 있기가 너무너무 힘드니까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슬링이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아시는 어머님들도 계시고 제가 보건소 강의할 때는 꼭 이 슬링을 보여드리면서 어머님들께 체험해보게 해드리는데요. 저는 지금 이 제품은 음, 인도네시아산이더라고요. 네. 외국에서 이제 수입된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아직 그리고 어머님들이 슬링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이렇게 이제 빡빡한데 <laughs> 볼게요. 음, 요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색깔이 이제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이제 조금 어두운 색을 선택하게 됐는데 이런 식으로 되게 모양은 간단해요. 마치 이렇게 이렇게 넓게, 굉장히 넓게 어머님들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해서 둥글게 이렇게 끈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버클이 되어져 있어서 뭐 뗄 수도 있고 버클이 없는 것도 있어요. 이거를 어깨 쪽으로 가게 해야 되니까 파란 쪽을 빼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어깨 쪽으로 가, 가서 예, 무게를 견딜 수 있게 이렇게 되, 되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치 캥거루의 그 주머니처럼. 이 상태에서 나선형을 그리게 되잖아요. 이렇게 안아서 안아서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머리부터 넣으시는 거예요. <laughs> 다리부터 넣는 게 아니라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요. 그러면 어때요? 네. 아가도 자연스럽게 이런 자세로 되고 다리도 자연스럽게 쭉 뻗는 것이 아니라 약간 접혀진 상태에서 이렇게 앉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이거든요. 안을 보여드리면, 그러면 아가는 엄마가 이렇게 두 손으로 안은 것처럼 어때요? 자연스럽게 아가는 엄마의 심장 가까이 그리고 가슴 가까이에 이렇게 이런 자세로 돼서 아가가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이상하다. 내가 다시 엄마 뱃속으로 들어왔나? 아, 너무너무 좋은데? 행복한데? 뭐 그래서 이게 캥거루 케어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럼 어머님들은 팔도 조금은 그죠, 자유로워질 수가 있고, 아버님들이 저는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생후 삼 개월 때까지는 이 캥거루 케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좀 더 더 아가 훨씬 더 잠투정이 있던 아가도 훨씬 더 편하게 어머님들이 아가 재울 수 있어요. 음, 이렇게 어떠세요? 슬링? 음, 괜찮죠? 자, <laughs> 저희 넷째 잘 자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머님들 어, 좀 낯설지만 제가 어머님들 아기띠를 너무 많이 질문을 하셔서 아가 편해야 육아도 즐거워지니까 오늘 좀 낯설지만 슬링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자, 어머님들 슬링 검색 한번 해보세요. <laughs> 다양한 제품이 있을 수 있고요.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색깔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어머님들 반가웠습니다.